네, 반갑습니다. 영천경마장 조경수농원입니다. 오늘 제가 하루 일과를 마치고 오는 길에 나무 배달을 하러 왔습니다. 나무 배달 수량은 딱 한 주입니다. 에메랄드그린 한 주. 제가 저기 거리를 재보니까 한 17km 정도 농원에서 되는 것 같은데 한 주 보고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. 여기 카페 근데 오늘 사장님께서 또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일찍 퇴근하시고 CCTV가 있고 하니까 여기 놔두면 간다고, 놔두고 가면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네요. 제가 막상 와보니까 기존에 있던 여기 저 에메랄드그린 제가 금방 전지 작업을 좀 하다가 말았는데, 요 밑에 보면 외대가 아니죠. 외대가 아니고 다관으로 자라고 있습니다. 뭐 요렇게 키우시는 분도 있어요. 요렇게 키우게 되면 좀 밥이 좀 빵빵하게 차는 그런 느낌은 드는데 모양은 별로 안 좋아요. 저는 뭐 추천을 하자면은 이게 지금 총 몇 개입니까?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주기로 지금 올고 있는데 요거 여기에 제일 큰 거잖아. 요걸 놔두고 다 잘라봤으면 좋겠어요. 근데 뭐 나무 그 재산을 내가 막 자르줄 수도 없고 사람한테 전화해서 밑에만 좀 전지한다고 그랬는데, 아유, 화분에 키울 때 이렇게 키우면 별로 안 이쁩니다. 안 이쁘고. 자, 여기도 마찬가지. 요렇게 뭐 여러 줄기를 이렇게 키우고 계시는데 몰라서 못하는 거죠. 알고 못하는 건 아니고. 저는 오늘 작업하면서 자, 외대로 작업을 한번 해가 왔어요. 이렇게 외대로 작업을 해서 이렇게 가져왔는데 식재를 해드리고 싶은데 사장님께서 퇴근을 해버리셔가지고 지금 뭐 그런 입장은 안 되고 뭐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요즘에 식재는 6월 달에는 거의 잘 안 하죠. 6월, 7월에는 식재를 안 해요. 화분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식재도 되는데 분묘는 지금 위로는 정산 활동을 지금 100% 하고 있고 밑에 이렇게 분을 떠버리면 한 50 정도 손실을 보게 됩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왔지만은 여기 한 그루가 죽었기 때문에 꼭 갖다 달라, 카페 필요하다, 그래서 딱 가져왔습니다. 제 마음 같아서는 더 많이 자라보고 싶어. 이렇게 팍 과감하게 과감하게 이렇게 막 자르고 싶어요.
그래야지 이쁘게 이쁜 수형이 되거든요. 내일 어쨌든 간에 그 사장님께서 식재 잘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영천경마장 조경수농원이었습니다.